또 이들은 다른 카스트 출신과는 결혼할 수도 친분을 맺을 수도 없었다. 인도의 많은 지역에서는 오늘날까지도 이런 관습이 변하지 않고 남아있다. 이와 마찬가지로 오랜 과정을 거쳐 아리안족과 원주민들이 가졌던 종교적 관념이 힌두교라는 하나의 종교로 발전하게 된다. 힌두교에서 브라마는 창조자이자 최고의 신, 비슈누는 보호자이며 6개의 팔을 가진 시바는 파괴자이다. 힌두교의 중심을 이루는 것은 카르마, 즉 윤회 사상으로서 이에 따르면 인간은 여러 번의 삶을 전전하며 심지어 전생에서 동물로 살았을 수도 있다고 한다. 자신이 속하는 카스트 신분 내에서 모범적인 행동과 덕행을 쌓은 다음 삶에서는 더 높은 카스트로 태어날 수도 있다. 이러한 믿음의 영향으로 대부분의 인도인들은 자신의 삶에 만족하지 않는 경우에 또 카스트 제도의 반기를 들 생각을 하지 않았다. 뜻밖에도 힌두교에 대한 비판은 왕자로서 호화로운 궁전에서 사치스러운 삶을 누리며 성장한 싯다르타 고타마에 제기되었어. 기원전 560년에 태어난 싯다르타의 삶은 어두운 면을 경험할 수가 전혀 없었게 된 거지, 얘들아. 그건 왕자의 생활과는 어울리지 않은 것이었어. 그는 결혼을 하고 아들을 얻고 나서야 비로소 병들고 늙고 쇠약한 인간들을 보게 되었다. 그는 난생 처음 죽음을 대면했고 너무나 큰 충격 속에서 자기에게 주어진 풍족한 삶을 포기하기로 결심했어. 아직도 한창 시절 검은 머리, 빛난 얼굴, 행복한 유년을 누리고 이제 막 성인이 된 나이에 나는 머리와 수염을 박박 깎고 빛바랜 옷을 걸쳐 입은 채 통곡하며 우는 부모의 만류를 뒤로 하고 나서 정처 없는 떠돌이 생활을 시작했다. 싯다르타는 6년 동안의 속세를 떠나 은둔 생활을 하면서 삶의 모든 즐거움을 포기한 채 신과 인간, 삶과 죽음에 대해 생각했어. 그러던 어느 날 그는 마침내 깨달음을 이루었지. 인간의 고통은 자기가 욕망하는 것을 얻지 못한 데서 온다. 인간의 고통은 자신이 얻지 못한 데서 온다. 욕망 때문에 번민하지 않기 위해서는 스스로 욕망을 다스릴 줄 알아야 하며 아무런 욕망 없이 만족스러운 상태에 도달할 때까지 점점 욕망을 줄여나가야 한다. 더 이상 아무런 욕망을 품지 않을 수 있게 된 사람은 죽은 후에 환생하지 않는다. 그의 영혼은 열반 속에서 즉 무로 소멸하는 가운데 영원한 안식을 찾는다. 한때 왕자였던 싯다르타는 이제 부처, 즉 깨달은 사람으로서, 이 부처라는 게 깨달은 사람, 사람들 앞에 나서서 자신의 새로운 가르침을 전파했어. 싯다르타의 가르침은 불교는 오늘날 힌두교와 더불어 세계의 위대한 종교가 되었지. 7강 동아시아 문화의 뿌리, 중국. 동아시아 여러 지역에 영향을 끼친 중국 문명의 핵심은 무엇인가? 우주비행사들에 따르면 피라미드, 궁전, 교회, 탑, 마천루, 그 어떤 것도 보이지 않는 우주 공간에서 지상 최대 건축물인 중국의 만리장성은 알아볼 수 있다고 있다. 우주에서 만리장성을 육안으로 확인해야 할 수 있다는 이야기는 칼 세이건의 코스모스, 이것도 꼭 읽어봐야 되더라. 의 내용이 와전된 거야, 얘들아. 실제로는 뭐 안 보인다고 해? 칼 세이건은 만리장성과 피라미드를 두고 지구를 선회하는 인공위성에서 식별할 수 있는 지구의 유대한 거대 지형지물이라고 적었는데, 이는 당시 우주로 쏘아올린 인공위성에서 탑재된 카메라로 확인할 수 있었음을 뜻한다. 한때 중국을 비롯한 여러 나라, 그러니까 인공위성에서 가능한 거지, 이게 사람이 뭐 볼 수 있다 이런 건 좀 다르겠지. 한때 중국을 비롯한 여러 나라들의 교과서에서 만리장성이 우주에서 눈으로 볼 수 있는 유일한 건물이라고 소개했으나 지금은 중국에서도 이러한 내용을 교과서에서 삭제했다. 나사 역시 우주에서 인간의 눈으로 만리장성을 확인할 수 없다고 공식 발표했지. 참고로 우주는 지상으로부터 100km부터 시작이 돼. 이 경계선을 헝가리 출신 미국 물리학자 이름을 따서 카르만선이라고 불렸던 거야. 여기 빠르게 읽어보자. 만리장성, 춘추시대 때 북방민족의 침입을 막기 위해 진시황의 명으로 축조되었으며 명나라 때 이르러 지금과 같은 모양으로 완성되었다. 진시황 때의 만리장성은 말이 뛰어넘지 못할 정도의 높이를 가진 나무와 토벽으로 만들어진 울타리였다고 한다. 지도상의 길이는 약 2700km, 만 중복된 부분까지 합치면 2배 가까이 된다. 만리장성은 거대한 나라 중국이 안고 있는 주요 문제점이 무엇인가를 분명히 보여준다. 외부로부터의 침입을 차단하고 내부의 통일을 이루는 것이 바로 <clears throat> 만리장성의 목적이었다. <clears throat> 유목생활에서 정주생활로의 이행은 중국 내에서의 지역에 따라 거대한 시차를 두고 일어났다.
황허 유역의 중국인들은 이미 기원전 4000년부터 마을이나 작은 도시를 이루고 정착 생활을 했지만 내륙 지방에는 여전히 약탈을 일삼는 유목민들이 있었고 이들은 수시로 황허 유역으로 몰려와 마을과 도시 주민들을 습격했다. 중국은 평화로울 때가 거의 없었다. 수많은 군소 도시 국가들 사이에서 전쟁이 끊임없이 났지. 기원전 1500년경 상나라가 오랜 전쟁 끝에 중국 최초의 통일 제국을 세웠을 때도 기원전 1500년경 상나라가 최초의 통일 제국을 세웠을 때도 기대했던 평화는 오지 않았어. 독자적으로 군대를 거느렸던 지방과 도시의 군소 군주들에게 멀리 떨어져 있는 왕의 명령은 아무 힘도 발휘하지 못했지. 왕에게는 이 거대한 제국에서 자신의 의지를 관철할 수 있는 방법이 없었던 것이야. 그 후 1000년이 지나도록 상황은 별로 달라지지 않았어. 당시 중국인들은 대부분의 외진 마을에서 가난한 농민으로 살아갔던 거야. 그들은 개나 돼지, 염소, 양, 닭을 길렀고 돌이나 나무로 된 간단한 연장을 사용했어. 기후에 특히 유리하거나 유랑하는 유목민들이 별다른 피해를 끼치지 않았던 경우에는 생계를 유지할 수 있었고 그렇지 않은 경우에는 기아와 빈곤에 시달려야 했지. 반면 도시 생활은 아주 이와 달랐어. 도시에서는 부유한 시민들이 목조저택으로 어마어마한 양모, 심지어 비단으로 된 옷을 입고 지냈으며 청동으로 만든 작은 무기나 장신구도 소유하고 있었지. 도시에서 오늘날까지 본질적으로 바뀌지 않고 사용된 것은 한자가 않고 있는 한자가 이때 생각난 거야. 중국인들은 신과 조상에 대한 숭배를 매우 중시했는데 인간의 영혼이 사후에도 계속 살아있다는 믿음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이지. 그들은 신에게 잘 보이면 내세에도 남은 가족들을 잘 보살필 수 있을 거라고 믿었고 이런 이유에서 신에게 제물을 바쳤던 것이야. 이때 주로 가축이 제물로 바쳐졌지만 드물게는 인간을 제물로 바친 경우도 있었어. 인도와 마찬가지로 중국에서도 기원전 500년경에 당대의 정치 상황을 비판하는 사람이 나타났으니 그가 바로 공자였어. 여기 읽어보자. 1976년에 고고학자들의 기원전 200년경에 만들어진 진시황의 무덤 근처에서 병마용갱을 발견했어. 길이 230m, 너비 63m의 지하 공간에 군사 8,000명과 말 500필, 전차 130대가 11줄로 늘어선 전투대형을 이루고 있는 걸 발견한 거지. 군사들의 얼굴이 실제로 진시황이 거의 거느렸던 사람들을 한 사람씩 그대로 본떠 만들었다고 추정될 만큼 생생하다고 해.
2000년이 넘도록 썩지 않는 쇠붙이 무기들은 녹슬지 않도록 표면에 크롬 산화물로 처리되어 있는 것으로 확인되었지. 엄청나네. 그지? 공자는 싯다르타처럼 왕자는 아니었지만 그래도 상당히 높은 직책을 가진 관리의 아들이었고 그 자신도 관리로서 일을 했어. 그는 35살 나이에 관직에서 물러나 했는데 나라의 질서가 잘못되어 있다는 견해를 너무 공공연하게 발설했기 때문이야. 정치에 비판적인 생각을 가진 사람은 이미 2500년 전에도 고위층에게는 눈에 가시 같은 존재였던 것이지. 그러나 공자의 말은 자기 나라를 위해서 마을에서 다시 자기 나라를 위해서 위하는 마음에서 나온 것이었다라고 했지. 그는 서로 간의 전쟁이나 갈등 없이 하나의 강력한 중앙 권력 아래 통일된 제국을 이루기를 소망했던 것이야. 이 제국 안에서 모든 사람들은 평화로운 공동생활을 위해 협력하게 되는 거지. 어록의 형태로 전수된 그의 가르침에서 핵심을 이루는 것은 이러한 우호적이고 평화로운 공동생활이었어. 공자의 기본 주장 가운데 하나는 다른 사람들이 자기를 잘 대해주기를 바란다면 스스로도 모든 사람들을 그렇게 대해야 한다 라는 것이지. 많이 들어봤지 이런 말? 공자의 사상은 인간의 본성을 선한 것으로 보는 성선설을 바탕으로 하고 있었어. 인간은 이 선한 본성을 유지하기 위해 노력하기만 하면 되는 것이야. <coughs> 우선 가족 내에서의 생활 환경을 개선하는 것이 중요하게 되었던 거야. 가족은 아이들이 서로 공존하며 존중하며 아끼면서 지내는 법을 배우는 곳이기 때문이지. 공자에게 있어 가족은 인간성의 뿌리를 이루는 것이기도 해. 마치 아버지가 가족에게 모범을 보이듯이 제후들도 자기 백성들에게 유덕한 삶의 모범을 보여야 하는 거지. 신과 조상들에 대해서는 어떤 자세를 가지는 것이 좋은지 묻는 한 제자에게 공자는 신이나 조상들보다는 이웃을 돌보는 것이 더 중요하다고 대답을 했어. 공자의 가르침이 중국의 문화와 생활 양식 전반에 거대한 거대한 영향을 미치게 된 것은 중국 한나라 때부터라고 할 수 있어. 한나라의 첫 번째 왕은 오늘날까지도 보존되어 있는 공자의 무덤을 순례하고 공자의 고향에 그를 기리는 사당을 세웠어. 이때부터 공자는 성인처럼 숭배가 되었던 거지. 공자의 유교 사상은 중국에서 아시아 전역으로 확산이 되었던 거야. 오늘날까지도 아시아에서는 유교는 중요한 사상 가운데 하나로 남아있던 거지.
고대 그리스인들이 남긴 위대한 유산. 고대 그리스인들, 고대 아테네의 민주주의와 오늘날의 민주주의는 무엇이 다를까? 민주주의, 철학, 김나지움, 도서관, 극장, 음악, 건축, 수학, 생물학, 의사 등은 우리가 그 어원에 대해 깊이 생각하지 않고 너무나 자연스럽게 사용하는 단어들이지. 그런데 이 단어들은 모두 고대 그리스에서 유래됐던 것이야. 고대 그리스인들이 우리들에게 남겨놓은 유산에 대해 생각하게 하지. 이미 그 당시에 정치와 학문, 예술과 문학의 토대가 형성되었던 것이야. 고대 그리스라는 말이 통일된 하나의 나라를 지칭하는 것은 아니야. 기원전 700년경 그리스는 산맥의 기슭이나 해변 또는 섬의 비옥한 평지에 형성된 수많은 소국가들로 쪼개져 있었어. 이들 소국가들은 각각 하나의 도시를 중심으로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도시국가라고 불렸고, 그리스인들은 자신을 폴리스라는 명칭을 사용했던 것이야. 잠깐 빠르게 볼게. 프랑스 화가 에드가 드가의 운동하는 스파르타 젊은이들. 모든 폴리스는 다른 폴리스에 대항해 독립과 자유를 지켜나가야 했지. 이를 위해 폴리스마다 군대가 조직되었고 전쟁도 빈번하게 일어났어. 그 가운데 가장 주도적인 도시국가로 발전한 것이 아테네와 스파르타였던 것이야. 하지만 두 국가의 발전 경로는 서로가 달랐어. 펠로폰네소스 반도 남쪽에서는 스파르타가 잘 훈련된 군대의 힘으로 다른 도시들을 차례차례 정복하면서 스파르타인이 아닌 사람들을 노예로 만들었어. 오케이, 여기 지금 사진이 보이지 얘들아? 요 펠로폰네소스, 요 지금 마우스에 여기가 스파르타, 여기가 펠로폰네소스야. 알겠지? 오케이, 이쪽이 페르시아 제국. 오케이. 오케이, 계속 가자. 하지만 이들은 노예 생활을 순순히 받아들이지 않았고 이 때문에 소요와 봉기가 그치지 않았지. 수적으로 압도적인 노예들을 통제하기 위해서는 거의 모든 스파르타 남자들이 군인이 되어야 했어.
폭동을 일으킨 노예들이 진압되고 난 다음에 스파르타인들은 경계심을 늦추지 않고 계속 군인으로 살아남았던 거지. 남자는 어렸을 때부터 전투를 위해 교육을 받았고 사내아이는 7살이 되면 부모를 떠나 훈련을 받기 시작했는데 이때 신발은 신는 것이 금지되었고 가벼운 옷차림만이 허용될 뿐이었어. 그들은 험난한 조건 속에서 단련되었고 음식도 조금밖에는 배급되지 않았어. 비상시에 적은 양만으로 견딜 수 있게 하기 위해서였어. 음식이 모자라는 사람은 마치 전시의 군인처럼 필요한 양을 스스로 조달해야 했지. 음식을 도둑질하다가 들키면 처벌받았지만 그런 경우만 아니면 괜찮았어. 즉 사냥을 했다는 거지. 군인이 되기 전에 모든 훈련 과정에서는 담력 시험과 다양한 경기도 포함되어 있었어. 가령 채찍을 맞으면서 비명을 지르지 않고 끝까지 잘 견디는 소년이 승자가 되는 시합이 벌어지기도 했던 거야. 어우. 이런 군인들을 보유한 스파르타는 그리스의 가장 막강한 군사 강국이 되었던 거야. 그러나 문화적인 면에서는 이렇다 할 업적을 남기지 못했어. 아타케 반도의 아테네에서도 위치 좀 보자. 오케이, 여기 아티카 반도 여기 보이지 얘들아? 아티카, 아티케. 오케이, 이렇게 위치되었던 것. 오케이, 보자. 아테네에서도 사회적 혼란과 소요가 있었지. 토지를 소유한 귀족이 농민을 억압하고 착취했기 때문이야. 항상 이거는 <clears throat> 어디 가나 문제지 얘들아. 아테네 시민들은 사회의 불만 세력을 스파르타인처럼 무자비하게 탄압하는 것을 원치는 않았어. 하지만 스파르타에서 일어난 것과 같은 폭동을 피하기 위해서는 분명 무슨 조치가 있었던 것이야. 아테네인들은 귀족과 농민 모두가 동의하는 인물에게 중재자의 직책을 맡기기로 했지. 현자 솔론은 이 자리에 꼭 적합한 인물이었어. 솔론은 부유한 귀족들이 점점 더 많은 땅을 사들이는 것을 막기 위해 토지 소유의 한계를 정하기도 했고 노예로 몰락한 빈농을 해방하기도 했어. 부채를 진 시민들을 노예로 매매하는 것을 금지했을 뿐만 아니라 부채 탕감 조치까지 취하기도 했지. 전임자 드라콘, 그 이름에서 가혹한 형벌이라고는 뜻인 드라콘의 형벌이라는 말이 유래된 거야. 전임자인 드라콘이 공포했던 엄격한 형벌은 폐기가 되었던 것이지.
그리스의 일곱 편인 중 한 사람인 솔론은 배타적이고 강압적인 귀족 정치를 종식시켰고 민주주의를 기틀을 만들게 되었던 거야. 계속 솔론의 개혁 입법 가운데서도 이후 역사에 가장 큰 영향을 미친 것이 더 이상 신적인 왕이나 소수 귀족 집단이 아니라 시민들이 직접 결정권을 행사해야 한다는 규정이 바로 그였던 거야. 시민들은 적어도 1년에 40차례의 민회를 열어 폴리스의 모든 주요 사항을 토론하고 법률 제정이나 전쟁과 평화에 대한 중요한 결정권을 내리게 되었던 거지. 상시적인 정부 업무를 담당하는 위원회도 설치되었는데 그 위원회에게는 명망이 있는 시민들이 선출되었던 것이지. 또 독자적인 국민재판소가 법률의 이행을 감시했고 이로써 솔론은 완전히 새로운 지배 형태를 만들어내게 되었던 거야. 이것이 국민에 의해 지배, 즉 민주주의라는 거지, 얘들아. 오늘날의 관점에서 볼 때 아테네의 민주주의는 아직 불완전한 것이었어. 아테네 사람들 가운데 실제로 지배권을 행사할 수 있었던 것은 남자 자유시민이라는 소수 집단이었던 것이기 때문이야. 아테네 시민이라는 말은 바로 그들만을 가리킨 것이야. 여자들은 지배적인 견해에 따르며 공적인 생활에 참여할 수 있는 능력이 결여되어 있고 가정에 속해 있는 존재이기 때문에 정치적 권리를 누리지 못했어. 노예나 타지에서 이주해온 사람들도 마찬가지로 배제되었던 것이지. 그럼에도 이런 정치체계는 당시로서는 놀랄 만큼 진보적이었던 것이었어. 20세기 초까지도 이보다 더 진전된 체계를 갖춘 나라는 거의 없었던 것이야. 솔론과 그의 후계자인 클레이스테네스와 펠리클레스가 이룬 개혁은 지배 형태만 새롭게 바꾼 것일 뿐만 아니라 생활 방식도 크게 바꿨어. 적어도 아테네 시민들에게는 분명히 그랬어. 그들의 삶을 이끌어가는 원칙은 더 이상 명령과 복종이 아닌 찬반 토론이었던 것이야. 타인을 설득하려는 사람은 좋은 논거와 이를 요령 있게 전달할 수 있는 기술이 필요했던 것이지, 얘들아. 어떤 한 가지 문제를 모든 각도에서 조명해주는 공적인 사유와 토론이 발전하면서 아테네인들은 자연스럽게 철학의 발명가가 되었던 것이지. 인간의 사유는 종교적인 제약에서 해방되어 독자적으로 발전했고 인간과 신, 하늘과 땅에 대한 새로운 사상이 생겨났게 됐던 것이야. 그리하여 오늘날까지 서양 사상의 기본 틀을 결정지은 세 명의 철학자, 기원전 470년에서 320년 사이에 이르는 시대에 아테네에서 배출되었던 거지. 소크라테스, 플라톤, 아리스토텔레스가 바로 그들이었던 것이야.
예술과 건축 부분에서도 아테네는 새로운 척도를 제시했어. 아크로폴리스 신전, 그 신전 내부와 아테네의 여러 광장이 세워진 조각상들은 서양 건축과 조각의 전형이 되었던 것이지. 아크로폴리스 신전 잠깐 보자. 오케이. 여기 있는 요 사진들이 아크로폴리스 신전에 대해서 잘 나와 있는 사진이네, 얘들아. 오케이. 너무 빨리 갔나? 응, 그래. 일단은 계속 읽어야 되니까. 그래. 가보자. 잘 들어보자, 얘들아. 너희들이 하도 책을 읽는 시간이 없으니까 선생님이 읽어주잖아. 오케이. 여기서부터 읽을게. 아크로폴리스 신전. 이 신전 내부와 아테네 여러 광장이 세워진 조각상들은 서양 건축과 조각의 전형이 되었다. 또 최초의 세계 문학인 그리스 시인들에 의해 문학이 그리스 시인에 의해 창작되었어. 호메로스의 영웅 서사시인 일리아스, 오디세이아는 세계 문학의 고전 중의 고전이며 매년 봄 디오니소스 제전 때 상영된 아이스킬로스, 소포클레스, 에우리피데스의 비극과 희극 작품들은 오늘날까지도 세계 곳곳에서 연극 무대 위에 올려지게 됐던 것이야. 아테네의 남자 어린이들은 현실적 의미의 학교를 다닌 최초의 학생들이라고 할 수 있어. 이들은 7살에서 14살까지 학교에 다니며 읽기와 쓰기, 셈하기를 배웠고 음악도 중요한 과목 가운데 하나였어. 모든 소년들은 플루트라 리라, 작은 하프를 연주할 수 있어야 됐어. 그들은 성장하면서 말하는 기술, 즉 수사학 수업을 받았고 그리스 문학, 특히 호메로스의 영웅 서사시를 공부했으며 그 가운데 중요한 대목은 암기까지 했던 것이야. 이때부터 암기 시작했네, 얘들아. 대단하지? 14살 이후부터 체육이 교육의 중요한 중심에 놓이게 되었는데 김나지움, 바로 이게 gymnasium이라는 거지, 얘들아. 이라고 일종의 체육학교에서는 체조와 씨름, 권투, 검투, 달리기, 원반 던지기, 창 던지기 등을 가르치게 되었던 거야. 신체 단련은 한편으로는 군사적인 목적을 위해 했던 것이었어. 아테네의 모든 시민들은 폴리스를 방위할 의무를 지니고 있었던 것이기 때문이야. 다른 한편으로는 김나지움은 운동에 재능이 있는 소년들을 양성했어. 김나지온에서 우수성을 인정받고 졸업 후에도 훈련을 게을리하지 않는 사람들에게는 기원전 776년 이후 4년마다 열리는 올림픽 경기에 참가할 수 있는 기회가 주어지게 되었어. 올림픽에 출전하는 것은 그리스 시민이 누릴 수 있는 최대의 영광이었지. 올림픽 경기가 진행되는 동안에는 폴리스 간의 전쟁이 금지까지 되었던 것이야. 사진 보자. 높은 곳에 있는 도시라는 뜻으로 아크로폴리스는 해발 156m의 언덕 위에 있으며 동서 270m, 남북 150m까지 뻗어 있다. 가운데의 큰 건물인 파르테논 성전은 페르시아 전쟁의 승리로 끝난 뒤 페리클레스가 아테네의 영광을 기리면서 아테네 여신에게 바치는 뜻으로 건설하기도 했어. 파르테논 신전. 이것도 잘 보자. 이렇게 파르테논 신전의 모습이 볼 수 있어, 얘들아. 계속 가보자. 그리스 전역에서는 모여든 최고의 선수들이 실력을 겨루기 위해서는 평화가 유지되어야 했기 때문이야. 승자는 찬미 대상이 되었고 고향에서는 영웅처럼 환영을 받았지. 폴리스는 세금을 면제해주고 평생의 생계를 보장해주며 극장에서 귀빈석을 제공하는 것으로 고국의 영예를 높인 영웅들에게 보답까지 했어. 이처럼 운동선수의 뛰어난 업적은 그 당시에도 이미 상당한 보상과 결부되어 있었던 것이야. 이렇게 9편부터는 다음 시간 계속.